말씀을 힘겹게 다 봉독을 했지만 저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마치 뭐라 할까요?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모습. 분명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민족, 이 지파들이 아직까지 있기는 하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지 못했다. 이 사사기는 거듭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들이 생각해도 어떻게 이스라엘 땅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마치 이 레위 사람이 자기의 죄는 돌아보지 않고 자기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범죄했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도 없이 자기가 데리고 있었던 그 첩이 한 다른 지파의 다른 악한 불량배들을 통해서 참혹하게 욕보이고 죽임을 당했다고 하는 그 분노 때문에 세상의 그 시체를 자기 손으로 칼로 토막토막을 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보내주지 않습니까? 그와 똑같은 모습으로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도 그 참혹한 모습을 보면서 다 붕괴해가지고 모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이 죄는 그냥 이 레위인의 집에서 일어난 단순한 죄가 아니라 이 한 가정에 일어났던 이 비극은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하나님 앞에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을 떠나 범죄하여 살아가는 것임을 깨닫지 못하고, 그러면서도 이런 참혹한 일에 대해서 분개하여 모이는데 이 사사기에서 40만 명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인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싸우라고 말하고 이 가나안 족속을 너희가 멸하라고 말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모여 싸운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싸움을 포기하고 오히려 싸움에 지고, 그래서 가나안 족속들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자기들이 40만 명이라고 하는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개해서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하는 일이 뭐지요? 자기와 같은 지파입니다. 베냐민 지파 스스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 베냐민 지파와 함께 싸워야 하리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도 몇 번 네가 싸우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만은 제 마음에 다가오는 하나님의 음성은 너희가 이렇게 나를 떠나서 죄악 가운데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는 징벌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악인지조차 알지 못합니다. 팍 들고 일어나서 서로 싸우는데 그야말로 과거에 미디안 군사들이 와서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도 모르고 자기들끼리 싸우듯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하여튼 자기들은 정의를 위해서 우리가 무슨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싸우는 것 같지만은 결국에는 모든 것이 다 뒤죽박죽 되어서 무엇이 하나님이 진실로 원하는 것인지 그 자체도 우리가 알 수 없는, 마치 지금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일처럼 말이죠. 지금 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이 다 함께 무너져 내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당신이 우리의 편이 되어달라고 말을 하고 하지만 얼마나 허망한 일인지 몰라요. 우리가 새가 많으면, 사람이 많으면 그게 하나님이 함께 하는 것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께 이 세상이 어떠하든지, 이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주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거룩함을 지켜나가는 우리의 모습이 소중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말씀을 읽으면서 도대체 정말 뭐가 뭔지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이렇게 말씀을 했다고 하는데, 그렇게 올라갔더니 세상에 이 40만 군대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한 2만 정도 되는 그 베냐민 지파에게 오히려 두 번이나 패해가지고 엄청나게 그냥 그들이 패하여 하나님께 울고 불고 금식하고 하면서 일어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하나님이 환난을 통해서 이 백성 전체를 새롭게 빚어 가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했든 이 전쟁을 통해서 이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전멸합니다. 그야말로 자기 형제 한 사람을, 한 지파를 멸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하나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서 내가 하나님 앞에 흔들림 없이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이 참 혼란스럽습니다. 정말 우리가 무엇을 따라가야 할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우리가 선택하는 것도 두렵습니다. 세상 모두가 다 미혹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누구를 믿고 따라가겠습니까?
오직 한 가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사사기 20장 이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고로 받고, 우리가 이렇게 참혹한 이스라엘의 모습처럼 우리 인생도 이렇게 살아가지 않도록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진실로 하나님 앞에 네가 귀하다, 네 믿음이 귀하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무슨 말을 해야 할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세상 속에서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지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어둠 속이고 혼돈 속이고 무엇이 길인지 무엇이 진리인지, 하나님, 참으로 지금 이 세대를 바라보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도 그렇지 않겠는가. 너무나 너무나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 가운데 괴물이 되어져 버린 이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뿐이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버지, 이러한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순종하여 아버지의 뜻을 깨달아 당신의 인도하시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진실로 이 마지막 때에 우리의 마음에 우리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의 말씀에 세밀한 인도하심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참 믿음의 길, 진리의 길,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하심으로 주님 우리 마음에 선한 믿음, 선한 양심, 선한 순종의 마음을 주셔서 우리 하나님 은혜 안에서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